임신한것 같다는 카디비 루머 정리, 법정에 갔다는 소식과 앨범 발매 임박 소식이 번갈아 들려오고 있는 래퍼 카디비. 근데 최근 카디비가 임신을 한 것이 아니냐는 추측이 제기되고 있어. 팬들이 제시한 정황은 공연할 때에도 실생활에서도 항상 카디가 배의 실루엣이 보이지 않는 의상만 입는다는 거임. 그리고 개인 라방에서의 모습도 화제임. 이렇게 화제가 되는 와중 카디비가 라방을 켰었는데 누가 임신했냐고 물으니까
Busy week and it's like we're 30 weeks pregnant. No, you stupid. Always.
쌍욕을 박으며 아니라고 대답한 적이 있음. 근데 이 뒤에도 법정에 출두했을 때 부축이 없으면 걷기 어려워 보이는 모습과 그녀의 옆모습을 보며 더 난리가 난 상태. 게다가 화룡점정으로 전남편이자 애들 아빠인 오프셋도 내 애는 아니야 라고 댓글을 달면서 더 난리가 난 상태. 만약 이번 임신이 사실이라면 아기 아빠는 현남친인 미식축구 선수 스테폰 딕스가 되는 셈이고 카디비의 네 번째 자식이 되는 것. 카디비는 2018년에도 앨범 발매를 앞두고 임신한 사실을 대중에게 숨겨왔던 적이 있음. 당시 본인도 출산이나 임신이 자신의 커리어에 영향을 미칠까봐 걱정했고 우울했다고 이미 밝힌 적이 있는데 이번 루머가 사실이라면 팬들은 앨범 발매를 앞두고 활동에 지장이 갈까봐 더욱 걱정 중인 상태임.